스탈린 선집, 서문, 천구백오 년 혁명 전야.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 내부에는 볼셰비키와 멘셰비키로 나뉜 치열한 논쟁이 있었다. 멘셰비키는 느슨한 대중적 조직을 주장했지만 레닌과 볼셰비키는 고도로 훈련된 직업혁명가들의 중앙 집권적 당을 강조했다. 이는 이십 세기 사회혁명의 핵심 원칙이 되었다. 러시아 사회는 이미 부르주아지와 프롤레타리아트라는 두 계급으로 분열되었고 이들 간의 투쟁은 사회 전체를 관통했다. 따라서 프롤레타리아트 군대에는 지도자 집단, 즉 당이 필수였다. 당은 계급 전체보다 규모는 작지만 더 높은 의식과 경험을 가진 전위 조직이어야 했다. 당원 자격은 단순히 강령을 인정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당의 이론을 실제 투쟁 속에서 적용하고 조직에 속해 활동하며 재정적으로 지원해야 했다. 그렇지 않으면 단순 동조자일 뿐이었다. 레닌의 당 규약 일 조는 이를 강령 승인, 재정 지원, 당 조직에서 활동으로 정식화했다. 반면 마르토프는 강령 승인과 재정 지원, 조직의 지도 아래 개인적 협력을 제안했는데 이는 실제 조직 참여와 규율을 빠뜨린 모호한 정식이었다. 이는 공기주머니 같은 명목상의 당원만 양산하고 기회주의와 분열을 불러들일 위험이 컸다. 레닌의 정식은 당을 느슨한 연회장이 아닌 요새로 만들었다. 프롤레타리아트가 자유주의와 전제 정권의 공격에 맞서려면 검증된 전위가 필요했기 때문이다. 따라서 진정한 당원은 강령을 승인하고 조직 속에서 투쟁하며 재정적 책임을 지는 사람이어야 한다. 이것이야말로 러시아 사회민주노동당이 지도자들의 치밀한 조직임을 보여준다. 당원은 당 강령을 받아들이고 재정적으로 당을 지원하며 당 조직의 하나에서 일하는 사람이다. 레닌 동지가 그의 훌륭한 정식에서 표현했다는 것은 명백한 진리이다. 천구백오 년 스탈린.